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태영건설에서 정수장 현장 사무실 청소원 1명을 모집합니다. 사단법인 하이패밀리에서 교육행정직 1명을 모집합니다. 하우스팩토리에서 주택건축 현장소장 2명을 모집합니다. 실버수 요양센터에서 주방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동인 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동의 한의원에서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도움마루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중앙산업개발에서 건설 및 제조업 경력직 2명을 모집합니다. 성신재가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대호산업에서 골재 생산업 사무관리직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S맨홀딩스에서 학생식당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수재가 요양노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사과나무 실버케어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행복한 노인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2명을 모집합니다. 창인재활원에서 생활재활교사 8명을 모집합니다. 남촌 해장국에서 식당 주방 직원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벽산 블루밍 아파트에서 아파트 경비직 1명을 모집합니다. 부모사랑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사랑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보금자리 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증안리 약초마을 협동조합에서 식품 제조 및 농산물 관리 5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남한강마트 서종점에서 마트 계산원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천사의 집에서 사회복지사 2명을 모집합니다. 지보에서 택배하차, 기사, 소장 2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요양원 사무국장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정담건설에서 건설 공무 1명을 모집합니다.